우리가 주일마다 암송하는 사도신경이 모두 몇 개의 신앙 고백으로 구성되어져 있는지 잘 아시겠지요? 모두 12개의 신앙 고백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주일에는 그 세 번째 고백과 또 네 번째 고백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낮아지셨는데 어디까지 낮아지셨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그 세 번째 고백이 무엇이었습니까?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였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고백은 무엇이었습니까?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였습니다. 오늘은 그 다섯 번째 고백을 통해서 왜 우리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에 있어서 이렇게 만만치 않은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 참된 위로자가 되시고 또 소망이 되시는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지난 3월 22일에 우리는 충격적인 뉴스를 듣게 되었습니다. 러시아 모스크바에 있는 한 공연장에서 테러범들의 총격과 방화로 인해서 무려 137명이 목숨을 잃었다라는 안타까운 소식이었습니다. 사실 우리는 하루가 멀다 하고 이렇게 충격적인 또 안타까운 소식을 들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사람들이 들었던 그 수많은 뉴스들, 그 수많은 소식들 가운데서 제일 가장 놀랍고 가장 충격적인 뉴스는 무엇일 것 같습니까? 물론 AD 476년에 로마 제국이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라고 했던 그 로마 제국이 힘없이 무너졌다라는 소식도 놀라운 소식이고, 또 사람이 1969년에 달에 착륙을 하였다는 뉴스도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그런데 가장 충격적이고 놀라운 뉴스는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라는 그 끔찍한 사형 형틀에 못 박혀서 분명히 죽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뉴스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뉴스를 가장 먼저 들었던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베드로를 비롯한 예수님의 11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안식 후 첫날 이른 새벽에 예수님의 무덤에 찾아갔던 그 막달라 마리아라는 여인을 통해서 예수님이 살아나셨습니다. 내가 직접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저의 이름을 마리아야 하면서 저의 이름을 친히 불러주셨습니다라는 그 소식을 누구를 통해서 들었던 것이 아니라 그 마리아를 통해서 직접 전해 듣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들의 반응이 어땠습니까? 할렐루야 하면서 예수 만세, 만세 삼창을 불렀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누구나 똑같습니다. 전혀 예상치 못한 소식을 들으면 가장 먼저 뭐부터 하죠? 의심부터 하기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마가복음 16장 11절 한번 보십시오. 그 슬픔과 그 울음 속에 지내던 제자들은 그 소식을 들었을 때에 듣고도 믿지 아니하였더라고 했습니다. 분명히 귀에 들려주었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24장에 보면은 그 제자들은 여인들의 말이 어떻게 그들의 귀에 들렸느냐 하면은 허탄한 듯이 들려서 믿지 않아 있다라고까지 했습니다. 심지어 그래도 명색이 수제자인 베드로는요, 예수님의 빈 무덤까지 달려가서 직접 눈으로 확인한 겁니다. 이 여인들의 말이 진짜인가 확인하고 가서 보니까 정말 무덤이 비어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갔더라고 했습니다. 도마라는 제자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나의 손을 그 예수님의 옆구리에 쑥 집어넣어 보지 않고는 절대로 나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말씀을 믿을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그 소식은요, 3년 동안이나 예수님과 함께 다녔던 그 제자들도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충격적이고 놀라운 소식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평소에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전혀 생각하지 않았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메시아로 웃기는 소리를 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을 하였던 그 산헤드린 공회원들이나 또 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야 된다라고 그렇게 빌라도 앞에서 소리쳤던 유다 백성들은 그 소식 앞에 어떻게 반응했을지 충분히 짐작이 가지 않습니까? 제자들도 그 정도였는데, 또 심지어 여인들도 그 정도였는데 그 사람들이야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좀 더 정확하게 표현한다면 도저히 믿고 싶어도 믿을 수 없는 소식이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과학적으로 이 말이 되나요? 이성적으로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에, 아니 예수님이 성령으로 잉태되셨다는 그 사건, 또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나셨다는 사건도 전혀 말이 안 되지만 죽은 지 사흘이 됐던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건은 더더욱 더 말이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바라볼 때에 이 말도 되지 않는 사실, 그 사실을 나가서 외치는 제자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고 외치는 그 제자들이 얼마나 싫었겠습니까? 얼마나 어리석게 보였겠습니까? 얼마나 불쌍하게 보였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을 옥에 가둘 뿐 아니라 죽이려고까지, 다시는 말을 못하도록, 예수님의 부활의 부자도 말 못하도록 그렇게 죽이려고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이 세상 사람들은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믿는다고 모여서 새벽에 촛불 예배도 드리고 또 잘 자고 있는 아들까지 깨워가지고 나와서 막 찬양시키고 또 부활절 막 예배 마치고 계란 막 나누고 대구 스타디움에 구름대같이 모여서 예배하는 그 모습을 보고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너무 싫어하고 또 너무 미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초대교회 때부터 지금까지 우리의 무엇을 흔들려고 하느냐 하면 우리의 이 부활의 신앙을 흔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주장으로 우리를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 부활의 신앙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주장은, 그들의 주장은 기절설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다들 죽었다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죽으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잠시 기절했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늘한 무덤에 모셔놓으니 눈을 번쩍 뜨고 여가 어디고 내가 와 여기 있노 하고 이렇게 뚜벅뚜벅 걸어 나오셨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주장은 혼동설입니다. 새벽에 예수님의 무덤에 누가 찾아가죠? 막달라 마리아를 비롯한 여인들이 찾아가는데, 보통 보면 남자들보다도 여자들이 길치가 많습니다. 그래서 늘 가는 길인데도 불구하고 엉뚱한 길로 가기 쉬운데, 이 여인들도 그러지 않아도 길치인데 날까지 새지 않았으니 어두컴컴하니 예수님의 무덤이 아니라 엉뚱한 사람의 무덤에 가서 보고 우와, 무덤이 비었다 하고 이렇게 혼돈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주장은 성경에도 나옵니다마는 도난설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몰래 훔친 후에 그리고는 사람들에게 보시오, 예수님이 부활하셨어 하고 이렇게 거짓쇼, 가짜쇼를 하였다는 것이죠. 마지막 네 번째 주장은 환상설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니까 얼마나 슬픈지, 그리고 또 얼마나 또 죄책감에 빠졌던지, 그래서 그들이 결국 헛것을 봤다는 거예요. 이 부활하신 예수님의 환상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세상의 끊임없는 공격과 주장 앞에 그런 것 같기도 하네. 처음에는 말도 안 된다 생각했는데 자꾸 듣다 보니까 맞아, 그럴 수도 있지 않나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부활의 신앙이 흔들리다가 나중에는 부활? 그것 다 거짓말 아니야? 이렇게 믿지 못하는 교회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 교회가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쓴 이 고린도 전서를 보면은 당시 고린도 교회는 여러 가지 문제들로 시달리고 있었는데요. 그 중에 심각한 문제가 뭐였냐면은 이 교회 안에 어떤 성도들이 있었느냐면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는 성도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같이 예배도 드리고 같이 목장 예배도 하고 같이 윷놀이도 하고 같이 밥도 먹고 하는데, 그런데 그들 중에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는 성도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저는 죄송합니다만은 우리 교회 성도님들 중에도 분명히 이런 분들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비록 오랜 세월 교회 생활 오래 열심히 하면서 전도의 임원도 되시고 그렇게 하셨지만 솔직히 나는 예수님의 부활은 인정하지 못하겠다. 예수님의 말씀 좋은 말씀이지, 예수님의 삶 정말 모범적인 사랑의 삶이었지, 그러나 부활은 좀 거시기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 줄 압니다.
따라서 사도 바울은 오늘 읽지 않았습니다마는 12절에서 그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어떻게 말합니까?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하면서 그 부활이 없다고 하는 사람을 가리켜서 이렇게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들을 향하여 책망을 하였던 것은요, 이유가 뭐냐면은 이 17절 말씀에 보면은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 부활을 안 믿으면 뭐 어때? 이렇게 하고 넘어간 것이 아니라 이 부활의 문제를 아주 심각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부활이 없으면 예수님께서 다시 사신 일도 없었을 텐데, 그러면 아니, 너희 믿음까지도 헛것이고 중요한 건 너희가 여전히 뭐 가운데 있을 것이라고요? 죄 가운데 있을 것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18절 말씀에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을 것이라고. 뭐가 없으면요? 부활이 없으면. 그리고 19절에 보면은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결국 부활이 없다라면은, 예수님의 부활이 실제로 일어나지 않았다면은 우리의 이 믿음의 집은 한순간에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우리 신앙에 있어서 이 부활이라는 사건은 그 중심 기둥과도 같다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은 왜 이렇게 부활 사건을 강조하였을까요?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여전히 누구의 권세 아래 있다는 것입니까? 그냥 단순히 무덤, 지금도 2000년이 지났지만 무덤 속에 계시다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누구의 권세 아래 있다라는 의미인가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으니 죄의 권세 아래 예수님이 계시다는 이야기고, 사망의 권세 아래 아직도 계시다는 말씀이고, 사탄의 권세 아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라고 고백을 하는데, 그 만왕의 왕 되신 예수님 위에서 죄와 사망과 사탄이 왕노릇을 하게 되는 것이지 않습니까? 어디 그뿐입니까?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도 이러한 것들이 왕노릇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그들에게 매여서 죄에게 매여 죄의 종노릇하고 사망에 매여 사망의 종노릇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이 없으면 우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오늘 성경에서 사도 바울은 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하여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오늘 20절 말씀 우리 화면을 보면서 다 함께 고백할까요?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지금 사도 바울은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이 긴가민가 하고 있지만 분명히 부활하셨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은 절대로 헛된 것이, 우리가 신앙 고백하고 있는 이런 것들이 헛된 것이 아니라고, 또 저와 여러분들이 여전히 죄 가운데 있는 것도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 이 자리에 계신 우리가 아니고 우리는 가장 반대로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부활을, 사람들이 잘 믿지 않는 그 부활을 자신 있게 증거할 수 있었던 증거는 무엇이었습니까? 첫 번째 증거는 바로 성경의 예언이었습니다. 오늘 15장 4절 말씀을 보시면요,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신 것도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어떨결에 죽으신 것이 아니라 성경대로 죽으신 것처럼 부활도 역시 어떨결에 살아나신 것이 아니라 성경에 예언하신 대로 그대로 이루어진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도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뭐라고 하셨습니까? 내일 일을 내가 우야하노, 죽어봐야 알지, 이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여러 차례에 대해서 미리 말씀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이 부활을 자신 있게 증거했던 증거는 바로 5절 이하에 보니까 증인들이 있었습니다. 게바와 12제자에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보이셨죠. 그리고 그 후에는 500여 형제들에게 일시에 보이셨고 그들이 아직도 살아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에게는 세 번째 더 확실한 증거가, 부활의 증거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초대교회의 성도들의 삶이었습니다. 초대교회, 지금 저와 여러분들의 성도들의 삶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근데 초대교회 성도들의 삶의 모습을 한마디로 요약한다라면은 한번 따라할까요? 승리의 삶.
세상 사람들이 그들을 바라볼 때 저들은 승리의 삶을 사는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불렀습니다. 아마 우리 지역에 있는 많은 동네 주민들이 우리 교회를 바라보면 이렇게 분명히 말할 것 같습니다. 저 사람들은 즐거운 사람들이라고. 할렐루야. 예, 예배를 마치고 나오는데 보면 뭐가 그리 즐거운지, 뭐가 기쁜지 즐거움이 넘치는 그런 우리의 모습을 보고 즐거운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말을 한다면, 초대교회 그 성도들 보고는 야, 저 사람들은 승리의 삶을 사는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당시에 성도들이 예수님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근데 그 가난도 그들은 이겨냅니다. 조롱도 비웃음도 이겨냈습니다. 박해도 이겨내고, 심지어는 이것들 죽음 앞에서는 그냥 항복하겠지 했는데 심지어는 죽음 앞에서도 그 죽음을 이겨냈습니다. 이 모든 고난을 그들이 이겨낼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붙잡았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오늘날 우리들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온 날들 한번 뒤돌아보십시오. 늘 평탄했습니까? 늘 꽃길만 걸어왔습니까? 지금 생각해도 아이고, 내가 어떻게 그 골짜기를 지났지? 내가 어떻게 그 수술을 받았지? 내가 어떻게 그때 그 슬픔을 이겨냈지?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근데 그 수많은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었던, 승리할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대단해서가 아니었죠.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그 사망 권세까지 이기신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도와주셨고 이기게 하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증거라는 거죠. 따라서 우리 성도님들은 우리 주변에서 지금도 승리의 삶을 살고 있는 우리의 모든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특별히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살아가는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증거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새벽에 앞에 나와서 찬양하는, 믿음으로 찬양하는 그 어린 자녀들을 바라보면서 우리 손자 잘하네가 아니라 바로 예수님의 부활하신 부활의 증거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찬양하는 게 아니란 것이죠. 우리가 지금 주변에 많은 성도님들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 성도님들을 그냥 아이고 저분은 신앙이 우회절에 좋노, 아이고 믿음이 저만큼 자랐네, 우회절 봉사를 하노, 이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무엇으로요? 부활의 증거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서로를 바라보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우리를 통해서 확신하시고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저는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소식은 이 세상의 그 어떤 소식보다도 놀랍고 충격적인 소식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은 믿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저와 여러분들, 또 여수나무학교 친구들은 어떠합니까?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여러 가지 증거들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음을 고백할 수 있는, 다 함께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받은 줄 믿습니다. 바로 이러한 믿음으로 날마다 날마다 승리하셔서 우리 모두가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